네, 안녕하세요. 당구를 좋아하는 당구왕 김빠따입니다. 오늘 보시게 될 영상은 이지세븐 시스템을 앞돌리기에 응용하는 영상입니다. 이 시스템을 이용하면 다양한 형태의 앞돌리기까지 정복할 수 있으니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하세요. 그럼 함께 보시죠. 자, 우선 이지세븐 시스템을 이용한 뱅크샷 영상을 보시고 연습은 좀 해보셨나요? 처음 보신 분들이 분명 계실 텐데 이지세븐 시스템을 대략적으로 설명드리자면 수구의 출발은 5.5 시스템과 거의 비슷합니다. 코너에서 출발한다면 5, 여기는 4.5, 여기는 4, 이런 식으로 5.5 시스템의 출발값 10%로 진행하고 장쿠션 마지막 포인트에서만 1.5가 아닌 1입니다. 그리고 3쿠션 도착 지점의 값은 코너가 4, 그리고 시스템의 이름처럼 7포인트씩 이동하면 1씩 추가됩니다. 그럼 단쿠션 7포인트가 5, 14포인트가 6, 단쿠션 중앙포인트쯤이 7, 단쿠션 28포인트가 8, 35포인트가 9입니다. 그리고 원쿠션 지점은 1포인트가 10, 중앙포인트가 20, 3포인트가 30, 코너가 40입니다. 그리고 3쿠션 도착 지점의 값과 수구의 출발값을 곱하고 나온 값이 원쿠션 지점입니다. 예를 들어 이런 배치가 있다면 3쿠션 도착 지점이 8이고 출발은 2.5, 8 곱하기 2.5는 20이죠. 그럼 무회전 12시 2에서 3팁으로 20을 향해 치면 득점이 되는 거죠.
이 내용이 1편의 내용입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알고 싶은 분들은 우측 상단의 클립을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이지세븐 시스템을 응용해서 앞돌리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계산 방법은 똑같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1적구의 출발 위치를 잘 계산해야 합니다. 시타를 통해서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배치입니다. 3쿠션 도착 지점은 9, 1적구는 3 정도에 있죠. 어떻게 하냐고요? 9라는 값은 이미 3쿠션 도착 지점이기 때문에 나와 있고 하나씩 라인을 이어보는 거죠. 만약 출발이 2라면 9 곱하기 2는 18이니 형성이 안되고, 출발이 4라면 9를 곱해보면 출발 4와 원쿠션 지점 36을 이어봐도 1적구는 라인에 없고, 출발이 3이라면 9 곱하기 3은 27, 1적구가 3과 27 라인에 걸려있죠. 그럼 무회전 12시 2에서 3팁을 주고 27을 향해 치면 이렇게 득점이 됩니다. 두 번째 배치입니다. 이번엔 3쿠션 도착 지점이 8, 출발은 3도 아니고 4도 아니고 그럼 3.5네요. 8 곱하기 3.5는 28 정도. 그럼 28을 향해 무회전 12시 2에서 3팁으로 치면 득점. 세 번째 배치입니다. 3쿠션 도착 지점은 7, 3에서 출발한다고 라인을 이어보니 7 곱하기 3은 21, 3과 21 라인에 걸려있네요. 그럼 무회전 12시 2에서 3팁으로 1적구를 맞고 21을 향해 치면 득점.
네 번째 배치입니다. 3쿠션 도착 지점은 6 정도. 3에서 출발한다면 18이고 4에서 출발한다면 24네요. 6 곱하기 4는 24. 4와 24 라인에 걸려있죠? 그럼 무회전 12시 2에서 3팁으로 24를 향해 치세요. 다섯 번째 배치입니다. 이런 형태의 세워치기도 이지세븐 시스템을 이용해서 쳐볼까요? 3쿠션 도착 지점은 5 정도, 이 라인에 걸려있네요. 5 곱하기 2는 10. 그럼 무회전 12시 2에서 3팁을 주고 1적구를 맞고 10이 맞는다면 득점이 되겠죠. 지금 보여드린 5가지 배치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1적구와 수구가 일자선상이 아닌 수구가 1적구보다 조금 바깥으로 나와 있습니다. 이럴 때는 무회전 12시 2에서 3팁으로 쳐도 되지만 1적구와 수구가 일자선상에 있거나 안쪽에 위치해 있었다면 역회전 느낌팁 혹은 원팁 정도를 주고 치시는 게 확률이 조금 더 높습니다. 자연회전이 발생하기 때문에 짧아지기 때문이죠. 그럼 이번엔 수구가 1적구와 일자 혹은 안쪽에 위치했을 때를 시타해 볼게요. 첫 번째 배치입니다. 3쿠션 도착 지점은 9 정도. 1적구는 3과 27 라인에 걸려 있습니다. 수구가 1적구보다 안쪽에 위치하니 역회전 원팁 혹은 느낌팁을 주고 27을 향해 치면 됩니다. 조금 길게 들어왔지만 다행히 득점. 두 번째 배치입니다. 3쿠션 도착 지점은 7 정도. 1적구는 3 정도에서 출발한다면 7 곱하기 3은 21. 이 라인에 걸려있네요. 그럼 역회전 원팁을 주고 치면 득점이 되죠.
조금 두껍게 맞았네요. 하지만 역회전 덕분에 방수 좋게 득점. 세 번째 배치입니다. 3쿠션 도착 지점은 6, 1적구는 4와 5도 아닌 그 중간인 4.5 라인에 걸려 있습니다. 6 곱하기 4.5는 27. 수구가 1적구보다 안쪽에 위치하니 역회전을 주고 치면 득점. 역회전을 치는 배치는 두께의 여유가 있어서 생각보다 조금 두툼하게 맞아서 3쿠션 도착 지점이 조금 짧더라도 확률이 좋습니다. 그럼 이제는 수구가 바깥에 위치할 때를 알아봐야겠죠? 이 배치에서 3쿠션 도착 지점은 9, 1적구는 3도, 3.5도 아닌 그 중간에서 출발합니다. 수치로 따지면 3.25죠. 이럴 땐 평행이동을 해서 보면 30쯤 맞으면 되죠. 하지만 무회전으로 30까지 치는 것이 어렵죠. 이럴 땐 원쿠션 지점 30에서 5를 뺀 25를 향해 치면서 회전을 one tip 주고 치셔도 됩니다. 그럼 25를 향해서 one tip을 주고 치면 득점이 되죠. 이 배치도 마찬가지입니다. 3쿠션 도착 지점은 7 정도로 계산해도 되죠. 1적구는 4와 3 사이인 3.5 정도에서 출발하죠. 계산을 해보면 7 곱하기 3.5는 24.5. 원쿠션 지점을 24.5로 무회전으로 쳐도 되지만 회전을 two tip 준다면 10을 뺀 14.5 정도를 치면 되겠죠. 이런 14.5보다 조금 위를 맞으니 3쿠션 지점도 조금 짧아서 짧게 득점이 되네요. 뱅크샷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지세븐 시스템이니 3쿠션 도착 지점은 7로 고정해놓고 출발은 5죠. 7 곱하기 5는 35. 무회전일 때 35를 치면 득점이 되고 One tip을 준다면 5포인트 밑인 30을 치면 되고, two tip을 주면 25를 치고, 3tip을 주고 칠때는 20을 치면 이렇게 득점이 됩니다. 무회전이 어렵다면 회전을 주는 방법도 있으니 연습해 보시면서 느낌을 찾아보세요. 자, 오늘은 이지세븐 시스템을 활용한 앞돌리기를 보셨습니다. 가장 중요한 점인 수구가 일적구와 일자로 위치하거나 안쪽에 위치할 때는 역회전 느낌팁 혹은 one tip을 주고 치시고, 바깥쪽에 위치할 때는 무회전으로 충분히 칠 수 있으면 치시고, 조금 어렵다면 회전을 주면서도 치세요. 다양한 방법으로 칠 수 있답니다. 앞돌리기가 어려운 배치이긴 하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과 댓글은 큰 힘이 됩니다.